그새 또 봄비가 내리고요. 벌써 점심시간이에요. 손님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더군요. 이 한 그릇의 뜨끈한 국밥이 동네방네 소문났어요. 그래서 저도 와봤어요.
와.
미디어팀과 함께.
선생님 반갑습니다.
와, 천원 한 끼 식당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세요. 어떤 식당인지.
저희가 경제가 많이 어렵잖아요.
네.
경제가 어렵고 또 그러면 또 어려우신 분들이 한 끼 식사하는데 어려움이 많이 있으세요.
음. 그렇죠.
어르신들이나 또 장애가 있으신 취약계층은 더 한 끼 드시는 게 어렵기 때문에 저희가 작년에 그러면 이런 분들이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밥을 드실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
음. 어, 네.
그래서 천 원으로 밥을 드실 수 있게 식당을 만들자.
음.
그래서 만들어진 식당입니다. 몸이 불편하신 취약계층을 천 원에 드실 수가 있고요.
네.
어, 저희처럼 이렇게 삼천 원에 드실 수가 있습니다.
음. 누구든지 삼천 원이면 아, 식사할 수 있군요.
네네.
아.
예, 황태 국물 내고 콩나물로 국밥을 만들어서 점심만 대접을 합니다.
음. 아, 한 점심만.
예, 점심만 그리고 백 분까지만.
아.
왜냐하면 주변에 있는 다른 상가들도 저희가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루에 점심에 백 그릇.
백 분, 백 그릇.
네, 예, 백 그릇 판매하고 있습니다.
전 아마 시중에 나가면은 서울 같은 데서는 못해도 한 사, 오천 원 받아야 될 사람.
네, 예.
칠천 원?
네, 황태도 있어요.
옆에 계신데 저분한테 내가 또 몇 마디 물어볼게요.
예.
여기서 지금 봉사하고 계세요?
저 시니어 클럽에서 노인 일자리로 한 달에 열 번 하고 있습니다.
한 달에 열 번.
네네.
와, 그럼 꽤 용돈 버시는 거 아니야?
네, 벌죠. 손주가 미국에 있거든요.
손주가? 어.
네, 그래서 이제 작년에는 또 모아서 비행기표 보태주고 했어요.
우와! 그래요? 감동 있네.
네, 네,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이제 내년에 또 중학교 졸업하면 또 나온다고 하네요.
예.
그래서 또 부지런히 모아서 또 보태주려고.
아이고, 참. 언제까지 하고 싶으세요? 몇 년, 몇 살까지?
아, 이제 여기 허락하는 한, 뭐 제한이 없는 한 계속 하고 싶습니다.
몸이 허락하는 한? 응. 그래요?
네.
아, 자랑스럽네요. 아, 근데 제가 왔으면 여기 나도 뭐 좀 도와 왔는데, 그러니까 도와드리고 싶은데 뭐 봉사할 수 있는 시간을 해줄 수 있나요?
감사합니다. 아, 원하시면 지금 현재 주문 받은 거 있으니까 테이블에로 갖다 드리고 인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. 아, 주문 받은 거니까.
네, 이미 받았습니다.
어, 그래요? 어, 그러면 이왕에 왔으니까.
네, 저도 일일 시니어 근로자로 일손을 더해봅니다. 앞치마 두르고 위생모도 쓰고 뜨끈한 한 끼 밥상 나갑니다.
자, 어느 분 식사하실 분이에요? 어느 분 주문하셨나? 어, 맛있게 드세요.
정성껏 준비한 점심 한 끼 기다리는 손님 앞에 내어드리고요.
네, 네. 어디? 아, 거기. 자, 어, 자, 앞에서부터 이렇게 드시고, 어, 맛있게 드세요.
네.
비켜나세요.
이 집의 최고 인기 스타는 저 최주봉 말고요. 요 한 끼 밥상이더군요. <laughs>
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맛있게 드세요. 네.
모두가 함께하는 점심 한 끼. 소박하면서도 훈훈한 이 밥상은요, 아주 그냥 마음까지 든든해지는 그런 한 끼더군요.
자꾸만 손이 가는 한 끼 밥상. 여러분도 한 끼 한번 잡숴봐요.